쌤 영상 찍고. 괜찮아요.
어, 먹을 수 먹어도 돼요.
쌤 영상 찍고.
여기 머리카락.
응, 영상 찍는다고요?
어, 안경이 꼈어요.
아, 먹어, 먹어.
고개 돌려. 잘 먹겠습니다.
먹어. 어.
얘 내가 쿨피스 오질나게 시켰어. 야, 그냥 야, 이거 한 명당 하나씩이야, 그러면?
야, 그냥 헐.
야, 짱 맛있겠다.
헐, 대박. 헐.
음, 감사해. 잘 먹을게요.
조용히 해봐. 어.
잘 먹겠습니다. 이거 뭐야, 진짜 한 사람당 하나씩이야?
감사합니다.
어, 먹어도 돼요.
이거 먹어야
삼 학년 언니 오빠들이 많아.
야, 빨리 하자.
어.
이게 착한 맛.
<laughs>
둘 다 잠깐만.
가야 돼요, 이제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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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쉽네요.
오, 하나 양이 좀 일곱
구경만 하고 가. 냄새만 맡으면 돼.
헐, 야, 고마워.
명이면 네 살 거 생각해가지고
<laughs> 왜 놀리세요?
냄새 맡으라겠지 뭘 놀려 임마 내가.
떡을 더 추가해야
잘
어떻게 하는다?
돼.
먹겠습니다.
아니, 잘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 이거 각, 각이 각
이거 한 통을 이쪽으로 옮긴 다음에. 아, 야, 그럼 너네 그렇게 먹을래? 우리 이렇게 셋이 먹을게.
너네 셋이 먹어.
아, 쌤.
나는 나는
네, 여기서
쌤 여기서 드세요.
아, 뭐야.
각 좀 잡자고.
이거 가져가.
젓가락 안
아, 또 단무지야 이번에는. 아, 단무지 끄, 뜯지 마.
정말 엄청 많이 먹었네.
그,
왜요?
네 개.
착한, 아, 착한 맛, 착한 맛도 있어? 아니 여러분, 그 보겸이 형이 치킨 먹고 이것도 먹길래.
어, 야, 근데 얘네 주먹밥.
아니, 주먹밥 반 덜면 안
주먹밥이야?
어, 덜자.
돼?
너 두
주먹밥. 어?
이제 형이라 부르시는 거예요?
시켰을 텐데?
어.
아닌가? 기다려봐.
보겸, <laughs> 보겸이 형이 치킨 먹고 저기 뭐야?
주먹밥.
얼굴이 좋아.
치킨 먹고 뭐 먹었지?
근데 어떻게 나눠? 주먹밥.
이걸 먹더라고. 떡볶이, 엽기 떡볶이인가 여기다가 치킨을 먹길래 교촌치킨을.
하나야? 뚜껑 뚜껑 뚜껑. 허니콤보.
여기서
허니콤보 그거 먹었어 오늘.
되게 공평하게 못 먹을 것 같아.
먹은 게 허니콤보야 오늘.
야, 그냥 너희가 와갖고 주먹밥 같이 먹을래?
너 막 그렇게 왕따 당하잖아 계속. 그러니까 아까부터.
왕따 아니에요.
왜 그래요, 얘한테?
아니,
왜 그래요, 진짜.
야, 화장실 보고 가야 돼.
선생님, 그럼 안 되죠.
화장실까지 가기가 너무 귀찮아.
아니 그렇다고.
그냥 여기서 더.
야, 뜨지 마.
아, 하나씩 했네.
큰일 났다.
왜 말들을 안 듣냐? 저 대가리 박어 씨. 아니 말 안 듣냐고. 야, 뜨지.
몰라. 쌤, 이거 컷 돼요?
야, 여기 안에 넣어봐.
어?
야,
어.
이거 컷 돼요?
천,
야, 야, 여기에도, 여기에도.
어.
오, 오, 좋아.
천재야.
그럼 그냥 이것도 그냥 같이 뜯는다.
어, 내 오줌 누려고 다 갖다 놓은 건데, 거기다.
에이.
아, 진짜 더러워서 진짜.
아,
아, 입맛 뚝 떨어져.
자, 일단 보겸이 형이 먹던 이게 엽떡이라는 거죠?
아, 야, 그냥 그냥 반. 아, 쌤, 이거 쌤 동전, 이거 동전 쌤 거?
네네.
가져도 돼요?
예, 가져, 가져.
헐, 나랑 반 나눠.
나도 가질래.
너 얼마 가졌어?
아, 쟤 정말.
너
아니, 왜 쿨피스를 한 사람당 하나씩 시켰다고?
그래. 예.
똑똑하네. 야, 단무지 먹게, 얘들아?
예. 어, 진짜 오줌 같아.
아,
아, 씨발, 얘 잠깐만.
잘 먹겠습니다.
어, 먹어봐, 일단. 어.
아, 이거 어떻게 흘러?
어.
전 일단 이거부터 먹도록 하고.
너가 일로 와.
아, 씨발, 지면 잡혔어.
아니, 뜯으라고.
야, 이거 책상 이렇게 두 개 붙이는 게 나을걸?
음, 장난 아니네.
아니야, 이거 넣고 이렇게 먹자.
그리고 우리 뭐 종이컵 같은 거 없어, 우리?
네, 이거 주세요.
그니까요, 저거 맛있겠다.
종이컵 거기 있을 텐데 창고 같은 데 있잖아.
창고에 있으니까 그대로 있어봐. 나 일단 영상부터 멍 찍어놓고. 아유, 잘 먹네요. 아. 이거는 무슨 맛? 그대로 있어봐.
쪽으로 빌려줘. 그러면 너무 작아졌나? 얘를 이쪽으로 가져와서 붙여야 되나?
그냥 먹으면 안 돼?
너무 너무 불편하겠는데?
일단 여기다가
쌤 없어요 아무것도? 종이컵 같은 거?
너 여기다 먹고.
이걸 나눌 수 없어.
아까 저기 그 단무지 덜고 거기다 먹어도 되고, 아까 치킨무 덜은 거 있거든.
아, 이걸 나눌 수 없어. 단무지 여기 한 곳에 모아놓고
치킨무 덜은 거 거기다 먹으면 안 되나?
선생님 혹시 종이, 종이컵 없으세요?
밖에 있는데 내가 갔다 오기가 조금 기다려 있어봐.
제가 갔다 올까요?
갔다 와주세요.
어, 여기 알잖아. 어디 있나 알지 우리. 창고.
아, 저는 사실 잘 몰라요. 저 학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.
나 떡 잘 안 먹어. 소세지 먹어 얼마나.
야, 뭔 컵이 이렇게 많냐? 어우씨. 빰빠밤.
올
물 감사합니다.
일곱 개 있구나.
난 제가 먹는 걸 찍어야 되는데 여러분.
쌤 제가 찍어드릴까요?
아니 아니 안 찍어도 돼요. 뭐 일단 애들 잘 나오나 봐봐.
야, 너 그걸로 먹어. 아, 넌 줄 거야, 종이컵?
잘 나오나요?
응. 네.
어, 먹는 거는
야, 난 네가 이거. 아, 아니 아니 아니.
차라리
괜찮아. 야, 하지 마.
여러분 여러분
셀카모드가 낫지 않나요? 쌤!
아, 그래?
어?
셀카모드!
나도 쪽한 게 편해.
셀카모드가 낫지 않아요?
쌤 찍고 있어요? 아, 개웃겨.
아까부터 찍었는데? 왜? 아니 오늘 교촌을 먹은 날이기 때문에 엽떡을 찍어줘야 돼.
아니, 원래
그래야 우리 보겸이 형하고 나하고 이제 뭐가 맞아서.
그걸 보겸이 형은.
약간 특이한 거 있는 거 같아.
보겸이 형 보고 있어? 끊겠습니다 여러분.